아, 단순 참고인이 아니라 처벌을 받을 수도 있다는 건데요. 그렇다면 원장님들은 무엇을 어떻게 대비해야 될까요? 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대한중앙 법무과장 정한아입니다. 어린이집 아동학대 사건이 언론에 심심치 않게 보도가 되고 있어요. 이 경우에 어린이집 원장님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점이 많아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법무법인대한중앙 대표 변호사 조기현 변호사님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어린이집 보육교사님이 아동학대로 경찰 조사를 받게 될 때 원장님도 부르던데 그 이유는 뭔가요?
예, 우리 아동복지법, 영유아보육법 등 관련 법령에서는 어린이집의 경우에 보육교사가 아동학대를 했고 이 경우 원장님이 지휘감독 책임을 충실히 하지 못했다면 양벌 규정에 따라 보육교사 선생님이 처벌받는 것은 물론이고 원장님도 처벌받도록 규정이 있습니다. 이때 보육교사 선생님이 처벌을 받는 이유는 아동학대 행위를 했기 때문이라는 행위자 책임이고, 원장님이 처벌을 받게 되는 이유는 아동학대가 일어나지 않도록 충분히 교육하고 예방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제대로 이행하지 못했다는 지휘감독자로서의 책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 단순 참고인이 아니라 처벌을 받을 수도 있다는 건데요. 그렇다면 원장님들은 무엇을 어떻게 대비해야 될까요?
예, 지금 우리 정 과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원장님이 처음에 경찰 조사를 받을 때는 참고인 신분으로 조사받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 참고인은 이른바 피의자 성격을 띠고 있는 참고인으로서 조사받던 와중에 참고인에서 피의자로 신분이 바뀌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원장님은 처음부터 사건이 터졌을 때 본인 역시 아동학대 예방교육을 충실히 했다라는 것을 스스로 입증해야 한다는 점을 염두에 두고 수사 과정에서는 본인의 지휘감독 책임을 충실히 했다는 것을 입증하여 지휘감독자로서 형사 책임을 지지 않도록 대비를 하여야 할 것이고, 향후 아동학대 행위를 이유로 내려지게 될 각종 행정처분에도 미리부터 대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문제가 잘 해결돼서 원장님에게 형사 책임이 없다는 것이 입증이 되면은 그 다음 행정처분에 대응하기도 훨씬 수월해집니다. 다만 수사 과정에서 무혐의나 무죄 판결이 나온다 해서 행정처분이 언제나 내려지지 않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행정처분도 별도로 대비할 필요가 있겠죠. 그러기 위해서 처음부터 아동학대 사건이 터졌을 때 아동학대에 관련된, 어린이집에 관련된 형사 문제와 행정 문제를 모두 포괄적으로 다룰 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을 받는 것이 실질적으로 가장 중요한 대비책이 될 것입니다.
네, 초기 대응에서의 변호사의 조력이 굉장히 중요하겠군요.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